자, 안녕하십니까. 올댓스탁 티비 박정석 전문가입니다. 자, 마감 and 올댓스탁 시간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뭐 시장 한 주를 마무리 짓는 금요일장 오후인데요. 자, 원래 이제 금요일날 오후가 되면은 보통 시장이 어떤가요? 예, 좀 뭐 움직이지 않는 경우 또는 주말에 혹시라도 뭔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보다는 우려감이 반영이 되면서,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 오후장에는 좀 탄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어, 신의 한수다 그 시간을 통해서 아침에 말씀드리기를, 자, 오후장에는 탄력이 떨어지는 전강 후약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, 자, 물론 지금 현재 뭐 둘 다 다, 어, 지금 양시장 모두 지금 오름세로 좀 전개가 됩니다. 둘 다 뭐 빨간불은 있지만은, 그런데 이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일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현재는 영 점 삼 퍼센트대 상승 종목 수도 어, 지금 현재는 뭐 칠백 개, 하락 종목이 한 오백 개 정도. 그래서 어, 어제와 그제보다는 물론 상승 종목이 많긴 하지만은 좀 약간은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, 이틀 연속 올랐기 때문에 오른 종목들을 중심으로 경계성 매물, 그 다음에 차익 매물들이 나오면서 어, 현재 지금 시장이 뭐 약간은 좀 주춤거리고 있다. 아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시장의 그 움직임, 예, 지금 뭐 보시면은 어, 지금 현재까지는 뭐 아직은 그래도 뭐 괜찮아요. 그죠? 뭐 흐름이 그게 나쁘진 않습니다. 어, 나쁘진 않는 흐름인데, 아, 아무래도 이제 종목별로 어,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느냐. 그래서 어제 그제 뭐 급등했던 종목들은 오늘 좀 쉬어가는 흐름이고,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이제 크게 봤을 때 지난 월요일 화요일장에서 시장이 이제 크게 급락을 할 때 그 신저가 경신했던 종목들 있죠. 이러한 종목들이 어 지금 요번에 이제 지수 반등 나올 때는 좀 더 더 세게 강하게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그 섹터별로 한번 볼게요. 자, 섹터별로 본다면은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. 자, 오래간만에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가 자기 역할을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일 점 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지금 이 퍼센트대 지금 현재, 어, 오름세 지금 보여주고 있고, 자동차주들, 뭐 현대차, 기아차, 뭐 모비스까지 이 현대차 그룹 삼 인방도 뭐 견조한 흐름으로 좀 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들이 좀 약간은 뭐라고 할까요? 좀, 어, 희비가 엇갈린다? 어, 강한 놈은 굉장히 강하고 또 약한 놈은 또 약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게, 예, 지금 오늘 이제 한미약품 굉장히 셉니다. 한미약품이 한 칠 퍼센트대 올라와 주고 있고요. 뭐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오늘 뭐 굉장히 좀 강한, 예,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, 자, 얼핏 봐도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, 예, 지금 뭐 빨간불, 파란불이 좀 서로 혼재해 있는, 예, 흐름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어, 최근에 좀 강했었다고 할까요? 아무튼 뭐 이차 전지라든지 그 전기차, 뭐 수소차, 뭐 이쪽은 좀 약한 흐름으로 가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소재나 뭐 장비주들 같은 경우에도 뭐 전반적으로는 현재 좀 약간 뭐 탄력이 떨어지는 뭐 쉬는 흐름으로, 어, 진행이 되는 모습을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한번 좀 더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어, 코스피 시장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앞서 삼성전자, 하이닉스, 자, 부동의 일, 이 위죠. 원, 어, 원톱, 투톱인데, 자, 지금 삼성전자, 하이닉스가 일 퍼센트대, 이 퍼센트대 현재 움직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자동차 쪽, 그 다음에 뭐 화학이라든지, 그 다음에 셀트리온, 오늘 삼바, 오, 삼바가 오늘 굉장히 강합니다. 현재 한 칠 퍼센트대 올라와주고 있는데, 자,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오늘 한 사 퍼센트대 좀 올라오면서 예, 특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. 뭐 카카오도 지금 현재 한 삼 퍼센트대 올라와주고 있고, 뭐 지금 뭐, 어, 이 대형주들 군 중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좀 상징적이고, 어, 영향력이 큰 종목들 위주로 봤을 때 역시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 이쪽을 갖다가 좀 집중적으로 봐야지만, 어, 전체적인 그 시장의 흐름을, 어, 또 지수의 어떤 흐름을 판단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이제 코스닥. 자, 코스닥은 오늘, 자, 어떻게 보면 좀 극명히 좀 달, 어, 다르게 좀 나타나요. 자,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현재는 약보합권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고, 어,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, 어, 뭐 삼성전자만큼 이 시가총액 그 일 등 부분에 있어가지고 압도적이지는 않습니다. 압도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, 어, 좀 뭐 빠진다 해가지고 지수가 뭐 크게 밀리거나 그러진 않아요. 자, 오늘 특징적인 게 바로 이제 헬릭스미스. 자, 오늘 헬릭스미스가 지금 현재 삼 퍼센트대가 넘는, 자, 오름세로 지금 전개되고 있는 모습인데, 자, 뭐 헬릭스미스 임원진들이 뭐 최근에 잇따라서, 어, 지금 주식을 갖다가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지금 내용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그 헬릭스미스, 이게 바이로메드죠? 그러니까는 뭐 헬릭스미스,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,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이제 뭐 시장, 시장 뭐 급락의 뭐 주범이라고 할 수 있었던 뭐 신라젠이라든지 또는 뭐 메지온이라든지 또는 에이치엘비, 참 많은 이 기업들이 돌아가면서, 돌아가면서 제가 얻어 터진다라고 했는데, 그래도 지금 헬릭스미스가 이번 달 들어서는 이제 오늘 뭐 올라왔으니까 뭐 하지만 올라왔으니까 그런데, 어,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여요. 강하게 움직이는데 뭐 크게 보면은 바닥권에서 지금 이렇게 뭐 대량 거래가 좀 터진, 터지는 흐름이긴 한데, 지난 그 상반기 때 참 좋았었죠. 삼십만 원까지 올라갔었을 때 거의 뭐 주가가 좀 단기간에 한 더블 날 정도로 주가가 이제 급등했다가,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장 따라가지고 연중 최저, 최저치 경신, 그 다음에 반등수도 나와주고 있지만은, 그러나, 그러나 아, 지금 아직은, 아직은 바이오주들이 많이 빠진 거 외에는 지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없다. 오히려 지금 잇따른 이러한 그 사태들, 뭐 어떻게 보면 코오롱 티슈진부터 저는 그 시작을 했다고 봐요. 뭐 이때부터 에이치엘비, 뭐 최근에 뭐 신라젠까지, 자, 이러한 그 바이오주들이 지금 하-, 하락을 하면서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제 신뢰성이에요. 신뢰성. 신뢰를 시장에서 잃어버린다라는 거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주들에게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 큰 악재다.
개별적인 종목들의 악재는 그 일시적으로 그 종목에만 국한될 수 있는 부분인데, 근데 잇따라 가지고 연이어서 계속 이런 사건들이 터지니까는 이게 이제 어 나뿐만 아니라 다른 바이오주들까지도 같이 이제 예, 지금 그 옮기는 이런 전염병과 같은 돌림병과 같은 이런 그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헬릭스미스가 뭐 강하다, 뭐 급등했다. 어, 오늘 글쎄요, 오늘 제가 이제 그 장 마감 이후에 박보드의 핫텐 시간을 통해 가지고 헬릭스미스를 좀 더 더 좀 세부적으로 좀 볼 뭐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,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아직은 아직은 기술적 반등의 성격이 여전히 좀 강하다, 세다, 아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뭐 메디톡스, 휴젤과 같은 이 보톡스 관련주들도 좀 동반적인 좀 내림세 보여주고 있고, 자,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씨제이 이엔엠, 아, 이 종, 이 두 종목이 오늘 아침에 상당히 셌었거든요. 굉장히 강했었어요. 자, 씨제이 이엔엠 볼까요? 예, 오늘, 어, 장중 한때는 예, 지금 칠 퍼센트대까지 올라가 주면서 십칠만 원대, 십칠만 삼천까지 올라갔었는데, 자, 현재는 거의 보합까지 내려왔습니다. 씨제이 이엔엠도 그랬고, 그 다음에 아, 아까 그 말씀드렸었던 요 스튜디오 드래곤, 스튜디오 드래곤도 뭐 장중 한때는 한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이 점 칠 퍼센트인데, 제가 볼 때는 이 영향이 지금 제가 볼 때는 제일 크다라는 생각을 해요. 바로 어떤 기업입니까? 자, 어떻게 보면은 이, 음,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고, 그 꼴뚜기는 아니에요. 어, 지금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제가, 어, 아침에 신의 한수다 시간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었지만은 참 가지가지 한다, 어, 골고루 한다 라고 말씀드렸었죠. 자, 양현석이라고 하는, 자, 이 양현석 한때 예, 이 서태지와 아이들의 그 멤버였었는데, 어, 이 세 멤버들 중에서 사실 제일 잘 됐습니다. 제일 못된 게 이제 제일 안 된 게 이준호고, 제일 잘 돼가지고 와이지엔터 시가총액 얼마까지 갔었었나요? 예, 지금 가격이 좀 두 배까지 갔었단 말이에요. 시가총액이 지금 시총, 어, 시총으로 지금 그 따져보면은 현재 사천칠백억 정도니까는 그냥 거의 한 일조 원 정도까지도 예, 시총을 이제 갔었던 종목인데, 지금은 일단 뭐 반토막이 났습니다. 자, 뭐 반토막이 난 이유는 뭐 저, 제가 볼 때는 뭐 철저히 저 양현석, 그다음에 양현석 어, 사단 그 안에 있는 멤버들의 어떤 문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엔터라고 하는 와이지엔터가 어, 지금 다른 그 종목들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뭐 다른 어떻게 보면 그 같은, 같은 엔터죠. 뭐 예를 들면은, 어, 뭐 제이와이피라든지 또는 뭐 에스엠이라든지 이쪽만 아니라 엔터 전반에 걸쳐 가지고, 어, 지금 영향을 지대하게 미치고 있다. 어, 좀 이렇게 좀, 어, 봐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현재 지수는 일 점 일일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삼팔 퍼센트. 그리고 아마 이제 요 부분을 많이 이제 그 그 얘기를 좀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어, 바로 이제 그 오늘 그 장중에 수급 부분입니다. 수급 부분. 자, 외국인들이 현재 이백구십칠억 순매수를 해주는데, 기관들이 지금 현재 한 이천억 정도 매도를 합니다. 근데 코스닥은 더 그래요. 지금 코스닥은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동반적으로 매도를 지금 하고 있고, 이건 장 초반부터입니다. 그럼 개인들이 또 계속 사요. 시장 올라오니까는 아, 이거 지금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어떤 제가 볼 때는 너무 어, 확신에 찬 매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자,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, 자, 외국인들 기관들 매도를 하고, 자, 이런 흐름에서는 원래는 시장이 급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근데 최근에 이제 시장 폭락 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수급 수급의 어떤 뭐 구조라든지 뭐 수급의 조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바뀌었어요. 바뀌어가지고 자, 지금 그 외국인 기관들 뭐 동반 매도해도 지수는 플러스이지만은, 예, 그러나 어, 탄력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, 역시 좀 약간은 좀 떨어지는 흐름으로 어, 진행이 되고 있다. 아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현재 아, 지금 뭐 종목들 한번 어, 신호가 나오는 종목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보니까는 지금 이트론, 자, 이트론. 자, 제가 여기서 이제 그 말씀드린 종목들은 대부분이 다 보면은 어, 지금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입니다. 자, 엔씨소프트도 지금 현재 자, 신고가의 흐름들 만들어지고 있고요. 자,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다른 종목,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든지 뭐 삼성전기라든지 같은 삼성그룹 내에서의 예, 지금 대형 어, 아이티주이지만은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제일 셉니다. 제일 강합니다. 제일 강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지금 현재 갤럭시아 에스엠, 뭐 이거는 아무래도 최근 삼 일 연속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 뭐 하루 좀 쉬어가는 흐름이고요. 자, 에스케이씨도 뭐 최근 눌림목 조정 이후 뭐 전혀 어떻게 보면은 뭐 시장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더존비즈온은 지난 수요일장에서 어, 매수 신호 발생했고, 그 다음에 현재 오늘 지금 칠만 원대 안착 시도 좀 해주고 있고, 근데 경인양행도 이 소재주죠, 소재. 예, 소재 관련주인데, 어, 소재 주들 뭐 제가 볼 때는 뭐 끝나진 않았습니다. 언제든지 제가 볼 때는 움직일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좀 지수가 강할 때는 좀 쉬어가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양지사, 아, 양지사도 어, 지금 양지사가 이제 그 불매운동 수혜주죠. 자, 양지사가 지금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데, 그럼 양지사가 움직이면 어떤 종목도 같이 움직일까요? 제가 볼 때는 모나미, 모나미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모나미는 아직은 아직은 좀 쉬어가는 흐름이 지금 삼 일째 지금 진행이 되고 있네요. 양지사만 어, 일단 지금 현재는 올라가는 걸로 어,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파이브지 관련주들, 예, 케이엠더블유 지금 뭐 또 신고가 어, 지금 경신 바로 직전에 있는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예, 뭐 이노와이어라든지 오이솔루션, 뭐 다른 그 뭐 파이브지 관련주들도 움직이는데, 자, 이렇게 지금 추세가 살아있는 파이브지 종목들이 여전히 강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
그 다음에 뭐 나이스 정보통신도 예, 오늘 그 주가가 뭐 최근에 뭐 시장 때문에 눌림목 조정 이후 수요일부터 예, 움직이는 흐름들이 만들어졌었습니다. 한국항공우주도 최근에 안 빠져요. 안 빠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티피씨 최근에 지금 당연히 급등하고 있는 티피씨의 흐름들, 그 다음에 에이피에스 홀딩스도 이것도 지금 보면 언제 언제 그 신호가 나왔습니까? 지난 유월 말에 신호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 딱 신호 나왔을 때 사가지고 들고 있으면 어떻습니까? 굉장히 편안하죠. 예, 시장이 빠지던 시장이 오르던 상관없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부분은 이거는 이제 누군가가 아, 지금 현재 관리를 하고 있다. 아, 이렇게 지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어제, 어제 그 빌보드 어, 핫백, 핫, 핫텐이죠. 빌보드 핫텐, 박보드 핫텐에서 일 위를 기록을 했던 후성. 자, 후성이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대. 예, 지금 일단 좀 조정의 폭이 제가 아침에 좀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저는 그래도 만 원 근처라고 한다면, 만 원이 뭐 일시적으로 깨진다든지 만 원 근처라고 한다면은 뭐 거기서는 이제 신규 매수도 뭐 충분히 좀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자, 오늘 미스터블루. 자, 오전에, 예, 오전에, 어, 좀 굉장히 좀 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었는데, 자, 이때만 하더라도 칠천 원대 초반이었었는데 지금 현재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, 어, 오늘 굉장히 좀 강합니다. 자, 미스터블루, 그 다음에 어제 나왔었던, 어제 신호 나왔었던 클래시스도, 어, 현재까지 아주 뭐 센 흐름들 그대로 현재, 아, 유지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종목들 봤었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지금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한 딱 종목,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지금 뭐 많이 떠 있는 종목보다는 이제 좀 강하게 지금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종목. 저는 경인양행 같은 종목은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약간 쉬는 흐름입니다. 이렇게 쉬는 흐름 속에서 구천 원대 초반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요. 경인양행도 소재주죠. 뭐 지금 일본과 한국의 지금 이 소재를 둘러싸 반도체 이 관련 이 소재를 둘러싸고서 지금 벌써 한 달 이상 어, 지금 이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는데, 자, 그것 때문에 사실 지금 경인양행도 어, 지금 시장에 대비해서 좀 강하게 움직였었고 아직도 지금 현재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오장 만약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경인양행을 공략을 하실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, 오늘도 뭐 시장의 흐름은 자, 삼 일 연속 뭐 상승 마감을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지금 되어주고 있고요. 자, 요 흐름 속에서, 요 흐름 속에서 이제 아마 좀 종목별로 좀 희비가 엇갈린다라고 했었는데, 또 오늘 뭐 쉬어가는 종목도 괜찮습니다. 일단 뭐 시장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뭐 다음 주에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예, 오후장 마감 앤 올댓스탁은 이렇게 지금 마무리 짓고, 어, 또 오후에 또 장 마감 이후에 예, 박보드의 핫한 시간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